김현태 특전사 707 단장이 헌법재판소와 국방위원회에서 이 군용 장구에 대해서 거짓말을 했습니다. 2월 6일 헌법재판소에서 국회에 가지고 갔던 케이블 타이는 사람 묶는 용도는 절대 아니고 문을 봉쇄하는 용도라고 했습니다. 이거 맞습니까? 코브라 케이블 타이 문 잠그는 용이에요? 잠깐 나와보세요. 자, 이겁니다. 저겁니다. 저걸로 문 잠글 수 있어요? 이게 특전사 전용 코브라 케이블 타이에 이게 문 잠글 수 있어요? 그다음에 저쪽 왼손에 들고 있는 거 일반적인 케이블 타이에 저거 707이 들고 왔던 거예요. 수방사령관으로서 특임대 다 이끌어 보셨는데 거짓말 마구 해도 되는 거예요? 이게 당겨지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걸로 무슨 문을 잠궈요? 빠집니까 이게? 빠져요? 네? 그래가지고 헌법재판소를 능멸해? 하나 더 줘봐요. 아니 이렇게 마구제비로 능멸해도 되냐고요. 줘봐 하나 더.
저 마이크 끄세요.
아니
끄세요. 마이크 끄세요.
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.
마이크 끄세요. 박선원 의원님 잠깐 계셔보세요. 지금 왜 그걸 지금 그런 논쟁으로 합니까? 아니, 의원 품격에 맞게 하세요. 정리하겠습니다.